이름만으로도 설레는 도시 과천. 그 핵심을 모두 누리는 곳. 과천 중의 과천, 중심다운 중심. 과천청사역 한양수자인. 초역세권과 지티엑스 신호선이 중심이 되는 초연결 교통망. 직선거리 오십 미터의 정부 과천청사역을 이용하면 강남역까지 이십 분대 진입 가능. 뿐만 아니라 용산과 서울역까지 한 번에 통합니다. 과천대로와 과천 아이씨를 통해 수도권 어디든 빠르게 이동할 수 있으며 개통 예정인 지티엑스 신호선을 통해 단 한 정거장이면 강남에 도착. 말 그대로 한 정거장 강남 생활권을 누릴 수 있습니다. 관악산뷰와 시티뷰를 모두 품은 조망 프리미엄. 천혜의 자연환경이 눈앞에 펼쳐지는 관악산과 청계산의 아름다운 풍광과 과천 도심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명품 시티뷰는 클래스가 다른 라이프와 함께 당신의 일상에 진정한 힐링 라이프를 선사합니다. 대형마트, 행정타운, 공원을 한걸음에 누리는 핵심 중의 핵심. 대형마트가 위치한 중심 상업지구와 시청, 소방서, 경찰서와 같은 걸어서 이용할 수 있는 빠르고 편리한 생활 환경과 걸어서 오 분 거리의 문원초등학교와 문원중학교를 비롯해 과천고, 과천중앙고, 과천여고, 과천외고 등 명문의 초중고가 밀집해 있으며 어린이 대공원, 미술관, 경마장 등의 시설이 인접해 있어 풍부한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 한 번 과천의 자부심을 높이는 프리미엄 브랜드 한양수자인. 압도적인 입지에 독보적인 공간으로 과천이 살고 싶은 과천을 완성합니다. 과천청사역 한양수자인.